우리는 쏘미, 쏨땀.
땀이 쏨땀! 안녕하세요. 저희가 로블록스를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 오늘 뭐 하는 거야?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피자 가게 알바생이 돼보는 거야. 일단 놀기를 눌러보자.
좋아.
놀기!
우와,
오, 계산원! 계산원이랑 요리사, 피자 포장원, 배달원,
다양하다.
공급원까지 있다. 집도 있어. 집도 살 수 있나봐. 언니는 뭐 할 거야?
나는 포장원.
그래? 그럼 내가 요리사를 해보겠어. 클릭! 오! 나 요리사 모자 썼어.
어?
대박 귀여워. 현금, 돈 받았다. 대박. 피자 도우를 테이블 위로 클릭하고 드래그하세요. 여기? 여기 있다. 오! 하나하나 올리는 거네. 이거 그거다. 위대한 피자. <laughs> 이거 위대한 피자다.
내 옆 사람이 너무 일을 이상하게 해.
있는 거구나. 뭔데? 나도 보고 싶어. 우리 같은 거 할 걸 그랬나?
같은 거 할까?
우리 같은 거 하자. 언니가 없으니까 외로워.
좋아. 나 왔어.
좋았어.
<laughs>
튜토리얼을 진행하라고. <laughs> 언니 <laughs> 근데 왜 헐벗고 있어?
튜토리얼? 너도야. <laughs>
<laughs> 뭐야? <laughs> 왜 우리 알몸으로 일을 해야 되지? 부러운데. 그거 뭐야? 소화기 왜 들었대? 불났어, 불났어!
어디, 어디, 어디?
요거 불났어. 아, 이거 꺼내야 되는구나. 이거 안 꺼내지는데?
어? 내가 끈 거 같아.
오예! 아, 불났어! 불났어, 불났어.
또?
<laughs> 나 불탄 피자. 불탄 피자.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디다 버려요?
아니,
나 감시하는데? 사장님, <laughs> 이 사람한테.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내려놔? 아, 됐다. 이거 어떻게 버려? 아, 여기다 버리는 거구나. 아유. 그만 뿌리세요! 그만 뿌리세요. 튜토리얼 됐어? 아, 이 사람 자꾸 소화기 뿌려대. 저리 가. 방해하지 마.
기다리래. 내가 넣었어.
잘했어. 불고기 피자. 이거 불고기 피자 된 건가? 됐다. 치즈.
완성!
넣자. 그거 탔는데? 이거 오븐 어떻게 켜?
어?
오븐 어떻게. <laughs> 아, 됐다. <laughs>
너 빈 피자야.
왜 빈 피자야? 내 피자 어디 갔어?
아, 빈 오븐이야, 빈.
아니, 내 피자가 없어졌어.
<laughs> 빈. <laughs> 내가 옮겨놨어.
왜 옮겨요, 제 피자를.
내가 해주려고.
아, 진짜. 해주지 마세요, 제 거.
잠깐만, 지금 페퍼로니, 불고기.
불고기 피자가 필요하다고. 빨리빨리 일해. 아, 나 일 너무 잘하는데? 밤이다. 퇴근하자.
어?
어!
어?
진짜 퇴근이다. <laughs> 소름 끼쳐. <laughs> 진짜 퇴근해.
피자 2개 구웠는데 돈 줬어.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야? 저 사람 피자를 아까 태웠는데. 내가 아까 봤는데.
아니야, 나 태운 적 없는데?
오예.
지금 치즈 피자가 나가야 되는데 왜 너는 다른 거 해?
아니야.
왜 내 거에 치즈 뿌려?
어?
왜 내가 한 거에 치즈 뿌려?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난 불고기 피자가 먹고 싶은 기분이라고 그래서 이걸 만든 거야.
아닌데.
아유, 뭐냐? 저거 누가 저거 반품됐냐, 이거.
<laughs> 반품. 아니, 내가 한 건데 이거 왜 반품해?
그거 안 들어왔나 보지.
아닌데.
그게 들어갈 때가 아닌데.
아니야.
누가 자꾸 음료수 놓냐, 이거.
음료수 빼.
저기 걸렸어요, 지금. 왜 이래, 저거. 누가 이거 피자 저 금색 잘못 만들어가지고. 자꾸 빠꾸 먹잖아.
됐다.
피자 굽는 사람, 피자 대신 사람이.
뭐야?
아! 사람이 대신 나간다고. 야, 일어나! 여기 노는 곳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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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일어나! 아, 여기 제대로 일하는 사람 나밖에 없어, 지금.
매니저가 당신을 오늘의 우수 직원으로 만들었대. 오예!
나?
나.
뭐야?
땀이를 킥할 건지 물어보는데?
왜 날 킥해? 나 잘하고 있었는데, 지금.
<laughs> 널 킥하지 않기로 내가 해줬어.
아니, 언니 사진 여기 붙어있어.
<laughs>
<laughs> 언니가 우수 직원인가 봐. 아니, 내가 왜 까여야 돼요? 내가 제일 열심히 했는데. 말도 안 돼. 매니저실에도 언니 사진이 붙어있어.
아, 진짜?
언니가 되게 좋은가 봐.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
언니를 좋아하나 봐.
<laughs> 나 갑자기 배달하기 시작했어. 야! 치워라. 여기다, 여기. 고객님, 피자 왔습니다. 띵동. 도민호 피자, 이거 나야! <laughs> 나야! 뭔가 빠뜨린 게 있다고요? 돈 주세요!
뭘 빠뜨린 거야?
나니까 봐줄걸? 손님이 나였어.
아,
사이다?
<laughs> 나다. <laughs> 그때 머리카락이 떠 있었어.
어디?
무서웠어.
헐. <laughs> 피자가 또 밀렸어. 나도 모르게 집었어. 일중독.
나도.
난 안 하고 싶었는데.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빨리 가야 되거든요. 저희 고객님이 식은 피자를 드시게 할 순 없거든요. 안 돼! 나 굴렀어! 나는 굴러도 피자는 지켜야 돼. 여기다. 아우, 좋은 집 사시네. 피자 왔습니다. <laughs> 되게 좋아하셔. 뿌듯하다.
아, <laughs> 또 나야.
짜자잔.
피자 몇 개 먹는 거야? 또 머리가 이상해.
피자 되게 좋아해. 그거 분명히 불고기 피자일 거야. 불고기 피자를 아까 보니까 좋아하더라고.
아, 그래?
연속 두 판을 때려 먹더라고. 나 길 잃었다잉. 아, 여기다, 여기.
아, 저기요.
죄송합니다. 저 여기다 파킹해야 되거든요.
저도 <laughs> 여기다 파킹할 거예요.
<laughs> 아니, 두 군데예요. 두 군데예요. 후진. 잘하고 있어. 대박. 이거 많이 가져가야겠다. 이거 재밌다.
그러게.
이거 생각보다 엄청 많은 일이 있어서 재밌다. 이거 가득 채워갔냐고.
아니, 나 다, 네 개.
4개?
<laughs>
4개?
네 상자.
네 상자?
음.
난 가득 채웠는데?
색깔별로 하나씩.
하나씩?
음.
그렇게 욕심이 없을 수가. <laughs> 내 거 보면 깜짝 놀란다.
<laughs> 후방이야, 후방.
다 알아. 나 가능해. 삽 가능.
옆이 바다인데 알고 있니?
<laughs> 떨어지면 다시 가져와야 돼. 오, good! 와. 더 이상 나를 킥하진 못할 거다.
와, 엄청나.
나도 데려가봐. 나도.
그러다 죽어.
안 돼! 어머.
나 죽었어!
아유. <laughs> 뭐해?
<laughs> 우리 피자집 홍보. 여러분, 우리 피자는 돌아버릴 정도로 맛있답니다. 어머.
뭐해?
나 석고대죄. 나 석고대죄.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손님을 왕처럼 모시는 피자 핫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고객이 왕입니다요! 고객이 왕입니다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맛있는 피자가 왔어요. 맛있는 피자가 왔어요. 주문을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무슨 맛있는 피자를 드릴까요?
아, 너무 웃겨.
불고기 피자!
나 페퍼로니 피자 <laughs> 매니아야. 페퍼로니 피자 드리겠습니까? <laughs> 계속 물어봐.
<laughs> 우리 페퍼로니 피자를 드시겠습니까?
아, 왜 페퍼로니 피자 안 먹고 음료수 먹어?
<laughs> 나 페퍼로니 피자를 지금 홍보해서 빨리 페퍼로니, 치즈 피자요? 왜죠? 페퍼로니 피자 맛집인걸요? 저기 합석하실래요? 피자 하나만 사주세요. 전 페퍼로니 피자 사주세요. <laughs> 저기 주문이요. <laughs> 여기 페퍼로니 피자 하나랑 레몬 타임 하나 주세요. 뒤에서 이 사람 날 지켜보는데? 날 좋아하나 봐.
헐,
나한테 back hug 하려고 그래. 무슨 일이야 이게? 이러지 마세요.
너무 무서운데?
손에 피까지 묻히고. 나 너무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운 게 한두 개가 아니야. 당신 누구야? 당신 왜 이렇게 화려해? 뭐가 이렇게 화려해? 이 사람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이 사람은 돈이 없다고! 이 사람 앞에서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당신? 뭐야, 집 개 조그매. 우리 집보다 조그만데? 뭐야, 감옥이야? 감옥이야? 저 죄송한데 감옥인가요? 뭐야 이거? 와, 그네다! 그네 있어! 대박!
우와.
그네 타면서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우왕! 재밌다. 자, 이렇게 해서 피자 가게 알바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어땠어? 엄청 재밌었지?
짱 재밌어.
나도 언니는 좋겠다. 우수사원도 해보고.
난 열심히 일했으니깐.
나도 열심히 일했는데 이상해. 근데 이 게임이 생각보다 진짜 재밌어. 이것저것 할 수가 있고 난 피자만 만드는 걸 줄 알았거든.
맞아, 엄청 다양해서 좋았어.
맞아. 그럼 여러분도 이 게임 한번 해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게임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쌈바!
썸바.